오늘은 간결함이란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삶이 너무나 복잡하고 혼란스럽기 때문에 간결한 삶을 얘기를 많이 합니다. 그것이 어떻게 가능한 것인가. 또 간결하게 말을 하고 또 간결하게 행동한다는 것은 어떻게 할 때 가능할까를 우리가 떠올리게 됩니다. 한때 우리 사회에서도 미니멀리즘이라고 해서 예술 사조상으로도 뭐 건축이나 미술 같은 데에서도 간결한 그 채소주의 표현 양식을 뜻하기도 하고, 또 미니멀 라이프, 심플 라이프에서 불필요한 것들로부터 좀 벗어나 가지고 나에게 꼭 필요한 어떤 물품, 도구만 가지고 사는 삶, 또 최소한의 공간 속에서 좀 비어 있을 때 채워지는 그런 느낌을 갖기 위해서, 또 꼭 필요한 것이 나에게 어떤 것인가를 깨닫기 위해서 최소한의 삶의 방편을 택하기도 하는 것이 한때 유행적인 것으로 뭐 퍼져, 퍼질 때도 있었습니다. 근데 우리가 여기서 이야기하는 이 간결한 삶, 간결한 말과 행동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그 유행적인 삶의 패턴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요. 우리가 어, 근본적으로 찾고자 하는 내면의 평온함, 내적인 안정감, 그것을 위해서 간결함의 의미를 좀 생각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에서는 여러분들과 함께 이 간결함의 어, 의미들, 또 간결한 삶의 조건들이 어떤 것이고 그것의 해결 방안, 어떤 방법이 있을까, 이런 것도 좀 생각하고, 김광규 시인의 그 뺄셈이라는 시가 있어요. 그것도 여러분들과 함께 읊조리면서 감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전적인 뜻으로 보면은 이 간결함이라는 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오거든요. 첫 번째는 간단하면서도 깔끔하다. 두 번째는 간단하면서도 짜임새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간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단순히 그 핵심이 빠져버린 짧은 것, 그것을 절대로 의미하지는 않고 내용과 형식 면에서 꼭 있어야 될 것은 있으면서도 어, 일목요연하게 단순하고 깔끔하게 제공될 수 있는 어떤 표현들, 이것을 의미한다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첫 번째 조건으로 간결한 삶이 되려면은, 또 간결하게 말하고 행동한다는 것이 가능하려면은 첫 번째로 핵심이 담긴 단순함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알맹이가, 알맹이가 빠져버린 상태에 그 짧게, 단순히 짧은 거, 그 핵심적인 설명이 빠진 안내서를 받아서 읽을 때처럼 화가 나는 것은 없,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간결한 삶이 되려면은, 어, 그, 그럴수록 핵심을 담아야 된다는 것이죠. 핵심을 담은 그 단순함 속에 간결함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뭐 우리 신동엽의 그 껍데기는 가라 그런 시에도 알맹이는 알맹이만 껍데기는 가라, 알맹이만 남고 껍데기는 가라 이렇게 외치듯이 알맹이가 없는 단순함은 간결함이 될 수가 없다. 그렇다면 이때의 알맹이라고 하는 것은 핵심은 무엇일까? 그것은 내가 원하는 것은 무엇인가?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은 무엇인가를 아주 짧게 이야기할 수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 짧은 그 핵심이 빠진 것은 간결함이 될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 두 번째는 명료하게 정리된 깔끔함입니다. 그러니까 간결함이 되려면은, 간결하게 말하고 행동하고 나의 삶이 간결하게 되려면은 잘 정리된 명료함이 있어야 됩니다. 잘 정리된 명료함이라고 하는 것은 어, 내 의식 상태가 일단 뚜렷한 어, 잘 정리된 의식이 전제가 돼야겠죠. 당연히 내가 어느 쪽을 향하고 있고 내가 무엇을 말하고 싶어 하는가, 내가 어떤 행동을 하고 싶어 하는가, 얼굴 표정도 어, 깔끔하게 되려면 내가 무엇을 겨냥하고 있는가에 대한 명료한 내면의 알아차림 상태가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언제든지 그것이 나올 수 있도록 잘 정리된 명료한 의식 상태가 있어야겠다. 알아차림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래서 너무 나는 아는 게 없다라고 했을 경우에도 내가 이것만큼은 알고 이것만큼은 모른다는 그 명료한 모름의 상태, 모름에 대한 명료한 앎의 상태라고 볼 수도 있고, 있겠죠. 무엇을 알고 무엇을 모르는가에 대한 명료한 의식이 전제가 돼야 된다는 것이죠. 엘리베이터의 층수를 내가 몇 층을 가야겠다고 아는 것, 그리고 그 앎의 상태에서 행동이 나올 수 있는 것이니까요. 그리고 세 번째는 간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균형과 적절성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치우친 말과 행동이라든가 편파적인 어떤 판단을 내가 하고 있을 때 그것보다 더 후회되는 것은 없겠죠. 그래서 또 옳은 말도 어떤 적절한가, 상황의 적절성 속에서 그 말을, 그 행동을 했을 때 이 균형과 적절성을 잘 갖추고 있을 때 간결함의 말과 행동, 간결한 삶이 우리에게 다가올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요. 또 네 번째로는 이 간결함이라고 하는 것은 솔직함과 담백함에서 우러나오는 자유로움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이제 솔직함과 담백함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과 생각입니다. 어떠한 순간에도 어떤 대상과 접촉해서 지금도 일어나고 있는 감정과 생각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을 외면하고서는 그 간결함을 유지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솔직한 감정, 솔직한 나의 생각을 직면하고 알아차릴 때 거기에서 간결함이 나올 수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 솔직한 감정과 생각은 곧 자유로움으로 통하기 때문에 그 자유로움이 없는 간결함은 있을 수가 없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 솔직 담백함이라는 게 이제 뭐 상대방의 그 상처를 덧나게 하는 그런 종류의 왜곡된 것은 물론 아니겠죠. 그러면 간결한 삶을 위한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을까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간결한 말과 행동, 그것은 어떻게 가능할까? 그 방법이 무엇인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첫째로는 하나의 단어로 응축해서 목소리를 내보는 것이에요. 우리가 누구를 만날 때, 면접을 볼 때 누군가 만나지 않습니까? 꼭 어, 하고 싶었던 말, 그것은 무엇인가? 하나의 단어로 떠올려서 읊조려 보는 것이에요. 꼭 하고 싶은 말, 그것을 내 목소리로 읊조려 보고 내 귀로 한번 들어보는 것이에요. 과연 적절하고 괜찮은가? 이것이 과연 내가 하고 싶었던 바로 그 단어인가를 어, 한번 점검해 보는 것이죠. 그리고 두 번째로는 간결, 간결이라는 말을 읊조려 보는 것이에요. 좀 우습고 이런 것도 방법일 수가 있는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지만, 이 간결, 간결이라는 단어를 읊조리게 되면은요, 간결한 마음 상태로 초점화가 됩니다. 그렇게 초점화된 마음이 행동을 이끌게 돼요. 그래서 간결이라는 단어를 떠올리게 되면은 이 마음이 간결함이라는 마음 상태를 향하게 됩니다. 그게 초점화가 되게 되고, 그 간결한 마음을 떠올리게 되면은 우리 표정이라든가 우리 행동이 벌써 간결함을 향해 있게 됩니다. 안내자의 등불과도 같은 역할을 이 간결함이라는 단어가 해주고 있는 셈이죠. 이런 그 어, 선순환적인 고리의 힘이 굉장히 강력한 것이기도 한데요. 우리가 박성룡의 풀잎이라는 시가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 보면은 우리가 풀잎풀잎하고 읊조리게 되면 우리 몸과 마음은 어느덧 푸른 풀잎이 돼버리거든요. 이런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그 언어가 마음을 이끌고 그 마음이 행동을 이끌게 되는 어, 이런 것의 영향력을 잘 생각하면서 간결, 간결이라는 단어를 많이 많이 읊조리고 그쪽을 향하도록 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이 우리가 간결한 존재였고 어, 굉장히 단순 소박한 그 마음의 원래 상태였다는 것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것을 떠올리는 것이에요. 나는 원래 간결하고 깔끔하고 단순한 마음 상태였다. 우리가 복잡하고 혼란스러운 마음이 본래의 상태가 아니거든요. 그래서 마인드셋이라고 하는 것은 간결하고 단순한 우리 마음의 본성이 있었음을 떠올려주고 그쪽으로 다시 되돌려주는 것이에요. 이거, 이것을 떠올려주는 거, 우리가 원래 간결한 상태였다. 이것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오래된 집착으로부터 우리가 놓여나게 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섯 번째로는 즉각 즉각 알아차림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냥 놔두면은 지나치고 오래도록 묵혀있게 되지만 내 감정이나 생각이 지금 혼란된 상태에 있다라고 알아주고 알아차림하게 되면은 새롭게 정리가 됩니다. 분명히. 그리고 메모하고 정리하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겨냥하고 있는지, 쉬고 있을 때조차도 어떤 다른 데 마음이 가고 있, 가 있다면은 지금 쉬는 것이 나의 지금 목표야. 나는 지금 쉬고 있는 중이야. 잘하고 있는 것이다 라고 알아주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겨냥하고 있는가, 내가 무엇을 원하고 무엇을 말하고 싶은 것인가를 어, 정리하는 것. 메모는 곧 정리를 의미합니다. 이렇게 메모하고 정리하면서 나 자신에게 되물어줘야 되는 것이죠. 내가 무엇을 향하고 있는가, 이렇게 말이죠. 그리고 어, 너무나 모르는 것으로 가득 차 있을 때는 아, 이게 내가 모르고 있는 상태다라고 어, 모름의 상태를 아는 것이에요. 그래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고 어디까지 알고 어디까지 모르고 있는가를 깔끔하게 정리를 할 때 이제부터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는가를 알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을 크게 점검을 하고 정리해 보는 것이 꼭 필요하겠죠. 그래서 우리가 언제라도 이렇게 정리하고 어, 크게 점검하고 다시 마음을 어, 간결하게 되찾을 수 있다는 사실을 잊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간결함의 삶, 어, 간결하게 말과 행동을 한다는 것이 어떻게 가능하고 그 방법들이 어떤 것인가에 대해서 간단히 말씀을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김광규 시인의 뺄셈이라는 시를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이것으로 오늘 영상을 마무리하겠습니다. 김광규의 뺄셈. 덧셈은 끝났다. 밥과 잠을 줄이고 뺄셈을 시작해야 한다. 남은 것이라곤 때묻은 문패와 헤어진 옷가지. 이것이 나의 모든 재산일까? 돋보기 안경을 코에 걸치고 아직도 옛날 서류를 뒤척이고 낡은 사전을 들추어 보는 것은 품이 없는 짓. 찾았다가 잃어버리고 만났다가 헤어지는 것 또한 부질없는 일. 이제는 정물처럼 창가에 앉아 바깥의 저녁을 바라보면서 뺄셈을 한다. 혹시라도 모자라지 않을까? 그래도 무엇인가 남을까?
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에게, 어, 나 자신에게 빼어야 할 것이 있다면 어떤 것을 뺄 수 있을까? 그 자리에 간결함과 단순함과 자유로움이 우리에게 찾아오지 않을까 합니다. 이번 한 주도 간결함의 삶을 추구하면서 자유로움을 느끼는 그런 한 주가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